싱크대 위에 정수기 하나 떡 하고 올려두면 처음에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컵도 올려놓고 도마도 놓고 설거지도 쌓이다 보면 아, 여기만 비어있으면 진짜 넓을 텐데, 이 생각 한 번쯤 나셨을 겁니다. 그래서 새 아파트 입주 준비하시는 분들이거나 주방 리모델링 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정수기를 숨기는 방식으로 많이 고민하시죠. 바로 빌트인 정수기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LG 퓨리케어 오브제 빌트인이랑 코웨이 엘리트 빌트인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이 두 모델에 대한 공통점과 차이점, 그리고 렌탈료와 최대 사은품까지 받는 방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공통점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LG도 코웨이도 둘 다 빌트인 정수기라는 이름답게 정수기 본체는 싱크대 아래 하부장 안에 쏙 들어가 있고요. 위에서는 정수기 전용 수전만 살짝 올라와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주방 상판에는 커다란 정수기 본체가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싱크대 위 공간은 넓게 쓰면서 물이 필요할 땐 수전에서 바로 냉수, 온수, 정수를 받아 쓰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둘 다 냉수, 온수, 정수 세 가지를 기본으로 지원하고 온수에는 잠금 기능도 있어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물은 여러 단계의 필터를 걸쳐서 수돗물 속 분순물 냄새, 금속 성분 같은 걸 걸러주고 기계 안을 지나는 물길까지 살균 관리해주는 구조라 그냥 싱크대 밑에 숨긴 깡통이 아니라 위생을 꽤 신경 쓴 제품들입니다. 자, 여기까지 공통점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각 제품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LG 빌트인 정수기부터 보시면 LG 쪽은 주방 인테리어 깔끔하게 살리면서 직수로 깨끗하고 섬세하게 쓰고 싶은 집 쪽입니다. 위에 올라오는 수전 디자인 자체가 오브제 컬렉션 스타일이라서 톤이 부드럽고 라인이 슬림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화이트, 우드, 베이지 톤 주방이랑 같이 둬도 정수기 하나가 놓여있다 가 아니라 원래부터 그 자리에 있던 수전처럼 자연스럽게 섞이는 느낌입니다. 물은 직수 방식으로 필터는 중금속 구흡착 필터로 화학 물질을 제거해주고 바이러스 클리어 필터로 노로바이러스 및 기타 유해 물질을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포인트가 물길 전체를 관리해준다는 점인데요. 필터만 믿고 쓰는 게 아니라 안쪽 직수관은 뜨거운 물로 고온 살균을 해주고 마지막에 물이 나오는 출수구는 자외선 UV로 한 번 더 살균해줍니다. 눈에 안 보이는 부분까지 안심될 수 있게 설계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할 때도 꽤 섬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컵 한 잔, 머그 한 잔, 텀블러 한 병처럼 자주 쓰는 용량을 정량으로 받아서 쓸 수 있고 온수 온도도 분유용, 커피용, 라면용처럼 상황에 맞춰서 나눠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전기포트 없이도 생활 패턴에 맞춰서 쓰기 좋은 구조입니다. 정리하자면 LG 오브제 빌트인은 주방 톤 인테리어를 제일 우선으로 보시고 직수 위생과 세밀한 제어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코웨이 엘리트 빌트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웨이 쪽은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물은 진짜 자주 많이 쓰는데 편하게 잘 쓰고 싶은 집에 더 가깝습니다. 필터는 앞단에는 나노 트랩 필터, 뒤쪽에는 플러스 이노센스 필터 구성을 써서 아주 작은 입자 세균 바이러스 크기까지 걸러주고 냄새나 맛, 잔류 염소 같은 것들을 한 번 더 잡아주는 구조입니다. 물맛과 위생을 동시에 신경 쓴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위생 쪽에서 눈에 띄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고온수 유로살균입니다. 말 그대로 뜨거운 물을 물길 안쪽으로 흘려보내서 안쪽을 데워주는 살균 기능입니다. 다른 하나는 유로 자동 비움 기능입니다. 사용 후에 물길 안에 물이 오래 고여있지 않게 자동으로 빼줘서 정수기 안에 물이 계속 고여있는 거 아닌가요? 라는 걱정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코웨이는 편의 기능이 굉장히 빵빵합니다. 컵 한 잔, 텀블러 한 병, 밥물용 등 자주 쓰는 양을 미리 지정해 두고 버튼 한 번으로 딱 그만큼만 받는 맞춤 용량 출수 기능이 있고요. 밤에는 수전 주변에 은은하게 불이 들어오는 포인트 라이트가 있어서 주방 큰 불 다 안 켜고도 물 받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기 앞쪽에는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지금 무슨 모드인지 어떤 상태인지 바로 눈으로 보실 수 있고 음성 안내와 원격 진단 기능으로 정수기 상태를 체크해주는 것도 강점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집은 물 쓰는 양이 많고 버튼 몇 번으로 똑똑하게 쓰고 싶다 하시면 코웨이 엘리트 쪽이 훨씬 더 현실적인 선택에 가깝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렌탈료는요. 많이 선택하시는 5년 약정 셀프 관리 기준으로 LG는 월 36,900원, 코웨이는 34,900원. 코웨이는 추가 할인 프로모션이 없지만 LG는 타 브랜드에서 넘어올 시에 1년 동안 타사 보상으로 10,000원 더 추가 할인을 받아서 26,900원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LG 롯데카드와 코웨이 국민 투카드 40만원 실적 기준 각각 18,000원, 21,000원을 할인받아 8,900원, 13,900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집 구조에 맞는 빌트인 정수기 모델이 뭔지, LG, 코웨이 중에 어떤 쪽이 더 잘 어울리는지, 현재 조건에서 렌탈료와 상품까지 포함을 했을 때 어디가 가장 이득인지 한 번에 정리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1522-8399 대표번호 또는 고정 댓글 카톡 상담으로 문의 주시면 보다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까지 렌탈클리닉이었습니다. 안녕!